우리가 하는 전도 이 방송을 항상 듣는데요, 매주.
네.
그러면서 아, 나도 전도를 아, 배우고 싶다.
오.
예, 전도에 관심이 아주 많은 분이셨어요.
어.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랬어요. 이 전도는 저도 이제 예심 숙제하다가 이렇게 트여가지고 저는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음. 네, 네.
요일별로 읽으라고 하는 거 읽고 매일 전도 현장 사십 일 전도 작정을 해요.
음. 음.
네, 매일 전도 현장을 갖고 그렇게 하면은, 어, 잘할 수 있는데 이거를 못하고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어.
이, 그게 이제 예심 무기 그 칠종 무기 세트가 있거든요.
네.
뭐 행복 내비게이션, 천국 내비게이션, 예심 그 인생 내비게이션 이런 거 이제 칠종 무기 세트를 매일 읽다 보면은 내 입에 또 배게 돼요.
음. 네.
그러면 그것을 나가서 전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것을 <laughs> 어려워하는 거예요.
음. 음.
저도 처음에 저도 못했어요. 근데 매일 집중해서 읽기 숙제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이렇게 튀게 되더라고요.
네.
특히 인생 내비게이션은 길거든요.
네네.
그걸 할 때 막 한 시간 이상 하다 보니까 이 입이 막 열리면서 튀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때부터 이렇게 잘 하게 된 거예요. 잘 하지는 못하지만은 <laughs> 아니에요.
아, 잘하시죠, 사장님.
잘 하지는 못하지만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네, 지금은 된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반복적인 것도 필요하고, 그쵸?
네, 반복입니다.
조금 좀 강제적인 것도 필요하고, 그쵸?
음.
이게 자유롭게 하면은 사실은 본인이 잘 알아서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 네.
네.
우리 예심은 사실 전도가 반복을 해야 몸에 배거든.
네, 맞아요. 네, 네.
입에 구원복음 메시지를 날마다 애올라가지고 읽으면 그게 내 마음에 새겨지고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기 때문에 훈련이 그래서 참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주기도문 사도신경 매주마다 우리가 외우잖아요.
네, 네.
그쵸? 예배 시간에 외우면 똑같은 거죠.
아, 그렇게 하는 것처럼.
그쵸?
네, 네.
예. 그러니까 반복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
네.
그 엑스포장에서 만나신 분도 예, 합류하시면 좋겠네요.
네. 네.
아, 그렇게 되기를 방송을 듣고 계신다면 꼭 합류하시기를 저도 한 번 더 권해드립니다.
네. 아멘.
네, 오늘도 전도도전 예심이 간다를 함께하고 있고요. 목사님, 저희가 그 현장 전도 이야기 나누기 전에 십 초 메시지 먼저 나누잖아요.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함께하나요?
오늘 이십이 번인데 제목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오늘은 이십이 번 인생.
인생이 내 마음대로